이번에 한번 다 쓸고, 나무를 다 쓸어버리고 온다고 했는데 그때 방송이 갑자기 끊기면서 전화가 와서 그래서 그때 방송은 남아있고 쓸지 못했습니다. 아쉽게도 제가 지금 캐고 있죠, 나무. 묘목 엄청 많이 있어요, 여기 봐봐. 하나, 둘, 셋, 넷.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진짜 많네요. 많다고 해야 되겠지? 도끼 내구성 가져야겠다 이러다가. 나무는 제 나무에 대한 미스터리가 하나 있습니다. 나무는 섬세한 손길이 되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네모 모양이 딱 나올까요? 그 미스터리인데. 다이아 캐고 싶다. 나올 리가 없지만. 자, 계속 캡시다. 예전에 마인크래프트 못했을 때, 물론 그때는 컴마는 했죠? 근데 컴마에서도 제가 조합법을 몰라서 그냥 목재로 안 만들고 그냥 이 상태로 집을 지었어요. 나무가 많이 필요한 줄 알았죠, 그때는. 자, 터치. 아, 이게 많이 필요한 줄 알았죠, 나무가. 그때만 해도. 자, 그때만 해도 나무는 엄청 저한테 귀중했습니다. 그때는 저는 딱 나와보면은 나오니까 딱 집에서 나오니까 바로 앞에 광산, 이런 컨셉이 좋기 때문에 또 이렇게 됐어. 나왔다 바로. 그런 컨셉으로. 아씨, 또 어떻게 이거. 끝. 올라가라, 올라가, 올라가. 야, 안 돼 이거. 갑자기 또. 아, 또 여기로 올라가는데. 여기 뒤에서 뒤편에다 광산 지어야지. 여기 딱 좋다, 여기. 자, 계속 계속 들어가 봅시다. 석탄이가 나와야 되는데. 석탄 안 나오면 밝지가 않아서 어떻게 사나? 석탄 안 나와. 어떻게 망했어. 비도 와. 어떡하지?
어떡하지? 잠깐만요. 석탄이 없는데? 저거 석탄인가? 아니, 템이 없어. 망했어. 어떻게 저기로 가봐야겠다. 너무 멀지만 사탕 주지 말자. 사탕 주지 말자. 고기를 몇 개 준 거야 대체? 3개. 고기만 3개 무슨. 확실히 이걸 쓰니까 하는 게 편해지긴 했어. 단점은 이렇게 올라간다는 게 단점이면, 장점은 편해지는 게. 자, 자, 자. 뭐야, 석탄이 없는데? 일단 여기 조금 쓰레기 있는 것 같네. 석탄이 딱 보여야지 좋은데, 여기. 석탄 없으면 못 사는데? 석탄이 없으면 생존하기 어려워요. 조금 생존이 어려울 뻔. 컴퓨터 어떻게 어디까지 밑으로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내려갈 수 있지만 여기로 계속해서 그러면서 여기가 자리가 좋은지 안 좋은 거 올라가야지. 자, 아무것도 안 보여. 또 어딘 거냐? 엘베 이거 완전 계속 캐면 석탄 나오면 좋겠다. 오, 잘 보인다. 세상에 환하게 환히 보여. 세상에 환히 보여. 망했어. 야이씨. 맞다. 어떡하지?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어떻게 나 뒤졌어. 어떡하지? 용은 연락 맞는데 아까 어디였죠? 저기 같은데요? 뒤편이었어. 그냥 우리 집 뒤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야돼. 빨리 가야돼. 템 찾아야 돼. 템을 찾아야 돼, 일단. 기본적으로 내 템이 없어. 근데 나 지금 템이 쓰레기지만 템 찾아야겠어. 안 되겠어. 템 찾지 않으면 갔다 올게요. 아, 찾긴 했는데 나 지금 HP가 어떡하지? 떨어져 죽을 텐데 여기 떨어져도 죽지 않을까? 어떻게 off, on, off, on, off, on, off, on. 아, 또 죽었어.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을까? 어딘지 알 것 같은데 이제 올라가서 여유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저기가 좋아. 어떡하지? 템을 잃었어. 또 흙을 좀 캐가자. 능력법을 쓰고 싶다. 좋은 방법 없나? 올라가. 올라가. 왜 안 죽이겠지? 저거 안 되는데. 이거는 될 수도 안 되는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빨리. 안 올라가지냐, 갑자기? 올라가되나? 안 올라가죠. 왜 이러냐, 갑자기. 안 올라가죠. 이거 뭐지, 오류 생겼나봐. 왜 안 올라가지, 이게? 근데까지 원래 잘 올라가는데. 너무 이렇게 쓰지 마. 아, 안 올라가네. 저도 그렇게 해야 되나? 그건 싫은데. 올라가지긴 하네, 여기는. 틈을 만들어야지 올라가지나 봐. 이렇게 틈을 만들어 올라가자. 올라오긴 했는데 어디가 이게. 나 이쪽에서 템을 잃어버렸어. 근데 나 진짜 아예 잃어버릴지도 몰라. 아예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템 없어진 것 같아. 템. 소리가 찾아봐야겠다. 이제 잃어버린 템을 찾기 위해서 마스터 들어왔습니다. 날기, 무적, 전력 질주.
템을 좀 찾아야 돼. 찾아야겠어. 템 못 찾으면 안 돼. 템 찾아야 돼. 템 못 찾으면 안 돼. 아, 이 산이 아니었네. 아니었어. 이 반대쪽이었나? 여기였어, 여기. 자, 템 찾아야겠어. 템을 찾아야겠어. 안 찾으면 안 되겠어. 찾으면. 와, 먹었다, 템! 살았어. 살았다고. 이제 마스터로 해야겠다. 날아다니면서.